X는 1 플러스 i, 1 빼기 i, 3 플러스 i, 3 빼기 no, 1 빼기 i가 되겠지, 이렇게. 그럼 2분의 3 플러스 1 마이너스 2i가 되겠지.
응.
그럼 2 빼기 i가 나오는 거야, 이게.
네.
그럼 i만 남겨두고 제곱하는 스킬이 있다고 했지.
응.
그래서 이게 0이 되기 때문에 이걸 나눠준단 말이야.
응.
그래서 여기다 2로 나눠줄 수 있어, 없어?
있어요.
그럼 끝난 거지. 10. 이게 몇이야? 빼는 거니까 3x 빼기 10이 되겠지.
응.
그러니까 얘는 3x 빼기 10하고 똑같은 거야. 어차피 이거 0이기 때문에. 그럼 이거를 3배 해. 그래서 10을 빼야겠지. 그럼 마사 빼기 3i가 되는 거야.